안녕하세요. 준석이와 이준이의 일상입니다.
아, 이준이의 일상.
오늘 요, 요즘 비가 자주 와, 아, 자주 와서 그런지 아니 풀이 천장에 나 있더라고요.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마침 잠자리가 돌아다니는 거 보셨습니까?
남영님이
일단은
뭐야? 사람들이 없네요.
모자이크. 두 사람은 조금 분명히 발견했습니다.
비가 비가 올 것 같아서. 잠깐 조금, 조금 짧게 찍을 거예요.
음, 맞아요. 이 분밖에 못 찍어요.
왜냐면 이십오 분.
이십오 퍼센트이기도 하고 저희 저장 공간이 좀 부족해요. 이거 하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. 공개합니다. 따다다다다다다다. 빠밤.
풀.
다시 볼게요. 저장.
예, 풀.
뭐 위에 흙이 떠내려왔나 그런 거. 그리고 뿌리까지 좀 뿌린 거죠. 어쨌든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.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